네, 각 당 대표님들이 자리에 앉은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함께 오신 우리 시민 여러분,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시는 모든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한창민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삼월이 왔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파면을 시작하는 삼월 일일이자 위대한 우리 평화혁명 삼일절이 있었던 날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는 민주공화국을 위험에 빠뜨렸던 내란 세력이 완전히 종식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극우 폭동 세력이 민주주의를 절대 위협할 수 없는 그런 나라, 윤석열 내란 일당이 무너뜨린 이 나라의 원칙과 상식을 회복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백육 년 전 일제의 억압에 저항했던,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우리 선조들이 바라던 그 세상을 다시 한번 바라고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똑같은 마음으로 여기에 왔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일제의 잔혹한 통치 앞에 태극기를 들고 분연히 맞섰던 우리 선조들은 분명히 일깨우고 있습니다. 민중을 수탈하는 일제가 사라져도 배고프고 고통받는 민중들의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진정한 독립이 올 수 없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해방된 나라를 명불상부, 명실상부한 민주, 자주, 평등, 평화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그렇게 노력해왔습니다. 대지주가 독점하던 토지를 개혁했고 특권을 키우는 교육이 아니라 우리 시민의 권리를 확장하는 보통 교육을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개헌의회를 만들어서 독립된 나라에 들어설 정부와 의회가 국민의 자유와 평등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공화국을 과감하게 설계한 바 있습니다. 비록 친일파와 기회주의 지주 세력의 모략으로 좌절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다음 세대들만큼은 굴욕과 절망의 시대를 다시는 겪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우리 민주공화국을 발전시켜왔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윤석열 내란 일당으로 인해서 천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 다시 그 무너진 내란 세력들의 그 준동을 막아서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때가 되었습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 대한민국을 진정한 민주공화국으로 바로 세우는 일 또한 우리 선조들이 해방 전후에 생각했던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는 그 누구도 쿠데타와 내란을 일으킬 수 없는 나라를 만드는 길, 우리 민주주의와 법 제도를 더욱 단단하게 하는 길, 그 길로 우리가 함께 나서야 합니다. 과거 제헌의회에 맞먹는 만큼 그런 큰 변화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을 새로운 공화국을 여는 역사적 기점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수의 특권층과 극우 세력이 다시 최고 권력을 잡고 다수의 국회를 장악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흔들지 않도록 정치혁명을 이루고 시민들의 권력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개선시키는 사회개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이 시대의 청년들이 부모를 잘 만나지 않아도, 가난하고 빽이 없어도 자신의 노력만으로 희망을 꿈꾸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이제는 만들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는 곧 새로운 민주정부를 함께 만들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강한 민주주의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힘은 우리 시민들이 이 사회와 공동체에 대해서 신뢰하고 서로 연대할 때만 강하게 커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현실은 어둡습니다. 지난해 세계 불평등연구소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우리 대한민국의 불평등 지수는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 식민지 체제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있는 사람은 더 잘 살고 없는 사람은 여전히 가난으로 자기들의 목숨을 고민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거 바꿔내야 합니다. 불평등은 시민의 기본, 기본권을 억압하고 공동체에 대한 신뢰와 협력을 갉아먹습니다. 민주주의를 강하게 하는 시민들의 연대를 점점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평등을 해소하지 않으면 우리는 말로는 연대한다 하면서도 자신의 일터에서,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의 어려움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등한 사회를 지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완전한 내란 종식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등을 확장하는 정치혁명을 통해 자산과 소득의 불평등 대한민국을 평등과 평화로 나아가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진정 바라는 대한민국이고 반드시 우리가 함께 이루어야 하는 정치의 혁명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치를 통해 세상을 바꾸겠다고 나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통해 우리의 삶을 스스로 바꾸겠다고 나선 우리 주권자들입니다. 조만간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반드시 파면할 것입니다. 그 다음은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보여주는 정치의 비전이 완전히 새롭지 않다면 국민들은 다시금 우리 정치에 실망할지도 모릅니다. 신뢰와 연대의 정치로 새로운 정치를 직접 보여주지 않는다면 우리 곁에 있는 절박한 시민들의 삶은 결코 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는 개혁을 이룰 최선의 적기가 올 수 없다. 그래서 이 적기를 놓치지 않겠다는 그럭한 비상한 각오로 함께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의 낡은 정치를, 우리의 낡은 정치의 시스템과 문화를 바꾸는데 우리 모두 함께해 주십시오. 당은 다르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세상은 똑같은 길로 뚜벅뚜벅 나아가겠다는 신뢰와 연대로 함께해 주십시오. 정치혁명을 이룬 새나라에는 위험한 일터에서 일하다가 우리 노동자가 죽지 않는 사회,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서 우리 가족들의 삶을, 목숨을 끊어야 될지 모른다고 고민하지 않는 그런 사회, 이런 사회 우리 반드시 만들어냅시다. 정치혁명의 성공을 새로운 동력으로 삼아 급변한, 급변하는 세계 정서와 기술 혁명 시대에 우리 노동자와 시민들이 낙오되지 않도록 제도를 설계하고 시스템을 바꿔내고 성장, 분배, 혁신이 선순환하는 그런 새로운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저와 사회민주당은 아주 작은 정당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작다 하더라도 함께하는 모든 시민들과 함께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될지 그 꿈은 누구보다 적지 않습니다. 우리 비록 적은 정당이지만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선봉에 서겠습니다. 우리 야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시민, 시민 여러분, 우리 작은 차이를 넘는 큰 틀의 연대로 함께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해야 저들이 원하지 않는 세상, 그 세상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